삶의 작은 일에도 그 맘을 알기 원하네. 그 길, 그 좁은 길로 가기 원해. 나의 작음을 알고 그분의 크심을 알며 소망 그 깊은 길로 가기 원하네. 저 높이 솟은 산이 되기보단 여기 오름직한 동산이 되길, 내가 가는 길만 비추기보다는 누군가의 길을 비춰준다면 내가 노래하듯이 또 내가 얘기하듯이 살길, 난 그렇게 죽기 원하네. 삶의 한 자리라도 그분을 닮기 원하네. 사랑 그 높은 길로 가기 원하네. 저 높이 솟은 산이 되기보단 여기 오름직한 동산이 되길, 내가 가는 길만 비추기보다는 누군가의 길을 비춰준다면 내가 노래하듯이 또 내가 얘기하듯이 살길, 난 그렇게 죽기 원하네. 삶의 한 자리라도 그분을 닮기 원하네. 사랑 그 좁은 길로 가기 원하네. 그 깊은 길로 가기 원하네. 그 높은 길로 가기 원하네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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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인디안 이분들이 결혼 스페인 사람하고 결혼한 것을 낳은 사람이 멕시칸이에요. 근데 멕시코 정부에서 이 산에 사는 원주민이거든요. 이제 내려와가 농장에 있는 건데 어, 주, 주민등록증, 거주증을 안 줘요. 그, 이거는 말살 정책이요. Mongolian 내가 물었어요. 그러니까 아기를 놓으면은 아기 엉덩이에 남자 아기나 여자 아기나 파란 반점이 있어요. 이제 물으니까 있대요. Mongolian Indian 다 있어요. 없으면 그 가짜 딴 거예요. 그래서 인디안들은 그 우리의 종족이거든. 그러니까 자기의 가족을 돌아보지 않은 사람은 불신자보다 악한 애라고 했어요. 가족은 종족이라고, 종족, tribe. 그러니까 한국 종족이에요. 아무튼 그 불쌍하기 짝이 없고 어, Spanish 가르쳐, Spanish는 못해요. 영어도 못해. 한국말로. 육 개월만 하면은 권명호 권사님 사랑교회 있죠. 한글을요 육 개월 가르쳐 다 읽고 쓰고 다 되더래. 예, 가르치는 방법이 있어요. 가나다라마바사 노래를 가르쳐. 노래를 가르치면 금방 해요. 한국말 다 읽고 쓰고 단어 삼천 장. 성경 요한복음 챕터 일 외우는 사람은 ten 달러 줘봐요. 금방 요한복음 영어로 돌돌돌 외워버려요. 그런 motivation을 주면요, 획기적인 이 기관이 돼요. 영어로 외우고 한국말로 외우고 Spanish로. 이제 그게 한 오 년 안에 결단 나요. 그런데 이분들이 남자들은 다 일 가고 또 아이들은 학교도 안 가고 멀어요. 예? 멀어요. 그러니까 학교도 안 가고 그저 탁구도 안 치고 컴퓨터도 없고 그저 아무것도 없어. 그저 뭐 없어요. 또 어떨 땐 굶기도 하고 불쌍하게 짝이 없어. 근데 이 땅을 농장 주인이 땅을 주어가지고 뭐 예배당을 짓든지 뭐 교육관을 짓든지 하라고 땅을 얻었어요. 그래서 내가 가만히 생각해 얼마 전에 하니까 기초공사 하는데 뭐 사천 불인가 들고 그다음에 짓는데 뭐 뭐, 뭐 이만 불인가 뭐 이렇게 얼마 든대요. 그래서 어 내가 어 백 교회를 선정해 가지고 한 교회에서 그럼 오백 불만 해도 한 교회 천 교회 하면 얼마죠? 오만 불이죠. 예배당 겸 교육관 생겨요. 또 탁구장도 해주고 컴퓨터 교실, 기타 교실 쫙 해줄 수가 있어. 땅이 있어요. 그런데 한 교회에 오백 불 못 하겠어요? 할 수 있어요.